꽃은 사람에게 류다른 정서를 안겨줍니다. 모양과 향기, 색깔 등으로 사람의 건강과 심리에 좋은 영향을 주는 꽃. 녹색형의 거리 려명거리에는 꽃을 아름답게 피워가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는 지금 서른여덟 가지 꽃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꽃들을 키우면서 보니 정말 가정에서 도움이 많습니다. 그것은 건강에, 첫째로 건강, 그 다음에 기분, 이런 것을 해서 꽃을 사랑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구월이다 보니 꽃들이 갖가지 매달 피는 꽃들이 갖가지 다 지고 홍초, 제라니움, 시라리움 이런 꽃들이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걸 부상화라는데 부상화가 이제 꽃이 사망으로 터치는데 이거 보십시오. 여기 내일 아침에 활짝 꽃이 피어납니다.
사계절 음, 꽃을 피운다고 해서 사람들이 우리 집을 꽃집이라고 정답게 부르고 있습니다.
노인 부부는 가정에서 꽃을 잘 키우고 있을 뿐 아니라 자기가 사는 거리를 아름답게 가꾸기 위하여 나무도 정성 들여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가 우리 가정에 운영하는 묘목장입니다. 이 묘목장에는 비록 크지 않아도 서른두 가지 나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노친네하고 나하고 아침 일찍부터 이거 가꾸고 일요일이나 명절 때는 우리 가족, 아들, 며느리, 손자들까지 나와서 이거 가꿉니다. 이 거리가 어떤 거리입니까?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 인민사랑을 꽃펴준 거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거리를 우리가 더 아름답게, 더 좋게 꾸리며 우리 집만 뿐 아니라 온 려명 거리를 더 잘 꾸리기 위해서 앞으로 계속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힘든 줄 모르고 우리는 일 많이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일을 해나가겠습니다.
응.
이들만이 아닙니다. 려명거리에는 이러한 꽃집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꽃집들의 짙어가는 향기와 더불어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인민사랑이 깃든 려명거리는 더욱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정서를 안겨줄 것입니다.